안녕하세요, 타나입니다. 지난주에 도쿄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갔더니 터미널도 새로 생기고 바뀐 게 많더라고요. 셔틀버스를 타고 도쿄 시내로 들어가는 고속열차죠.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타기 위해서 이 터미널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기계가 아니라 창구에서 삽니다. 渋谷行きたいんですが。
渋谷。じゃあ次9時49分。
あ、往復大人2枚。
大人2枚。いつ帰ってきますか？
はい。우리 9일이지.
はい。
9일 맞지? 9日です。
9日。
はい。
じゃあパスポート見せてください。
はい。
じゃあラウンドトリップお二人で1万円ですね。
만 원이면 맞아?
カード差し込みお願いします。
はい。9시 49분. さっき49分でしたっけ？
49分。
はい。
あ、カードありがとう。
乗り場って降りたらすぐですか？
降りたらすぐです。
はい。
じゃあここにサインお願いします。
はい。
9時49分発で渋谷まで席9号車でお作りしてます。で、こちらが帰りのチケットですね。で、オープンチケットです。
넥스는 안에서 뭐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패밀리마트에서 샌드위치라든지 뭐 벤토 이런 거 먹을 것 좀 사가겠습니다. 새벽에 나왔더니 배가 고파요. 아니 이로하사 하나랑
예, 이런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믹스 샌드 이런 것도 괜찮아.
이거랑
함치즈 타마고.
함치즈랑 이렇게 두 개 가자. 이렇게. 이렇게.
도쿄로 들어가는 열차가 많은데 저희는 이 중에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탔어요. 창구에서 끊으면 카드 결제도 되고 여러 가지 좋아요. 샌드위치도 샀고 승강장으로 갑니다. 여기로 여기. 여행의 반은 출입국 같아요. 순간이동되면 좋겠다. 고속열차가 양방향에서 하나의 철로를 이용하거든요. 헷갈리지 마세요. 이 10이라고 하는 건 12량짜리라는 거예요. 12량짜리. 하테나일본어 학습자 여러분들 기다리면서 이런 한자 같은 거 일본어 읽어보세요. 재밌습니다. 그동안의 능력 성장 얼마나 됐는지 확인이 되겠죠. 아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네요. 몇 번이라고 우리?
7번에 이게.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자꾸 물어봐요.
자, 여기다 짐을 놓고 새벽부터 빈속이라 너무 배가 고파요. 물이랑 샌드위치. 천연수라고 써있는데 이걸 안 보고.
이루어지.
여기 써있잖아.
엄청.
가타카나만 알아도 편해. 츠나, 하무 레타스 치즈, 타마고. 이건 뭐야? 포크 ham, 체다 치즈. 스카이트리.
도쿄 스카이트리를 보니까 도쿄에 온 게 실감이 나네요. 시부야까지 1시간 10분 정도 걸리는데 새로 산 카메라도 테스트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금방 도착하네요. 호텔이 있는 시부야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왔더니 고층 건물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많이 변했네요. 제가 20년 전에는 여기를 자전거 타고 <laughs> 자주 다녔었는데 야, 진짜 그때에 비해 많이 좋아졌습니다.
대박이야.
어디? 쉑쉑버거야?
도쿄에 맘스터치가 생겼는데 줄이 장난 아닙니다. 그건 그렇고 저희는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갑니다.
牛角ハラミ定食をこう 180g の一つ。ご飯は大盛りで、あとカルビ定食も180。 너 밥 얼마나 먹은 거야? 먹을 거야? 이건 추? これはご飯中。はい。とコカ・コーラ一つ。 요게 하라미 런치定食고, 요게 갈비 정식. 정식 시키면 요렇게 밥하고 샐러드 국 나오고, 밥이 오모리 시켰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 요게 중짜. 유튜브는 함께 걸어요.
파르코에 nintendo 특설 매장이 있다고 하네요. 제가 또 게임을 좋아하잖아요. supermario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너무 많이 보면 진짜 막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사고 싶긴 하겠다.
이렇게 세트로. 너무 귀여운데?
컵은 귀엽다.
이거 스탠이어서 보냉 그거 되는 거야, 여기.
저기 인형 봐봐, 인형. supermario 인형.
귀여워. 뭐야, 이거. 너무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 원래 이래?
원래 캐릭터가 그렇지.
난 이 그냥 기본이 제일 귀엽다.
개 귀엽다.
우리 이렇게 하나 달까?
어?
어. 이게 너무 크다, 달기에는. 귀여운데? 어른 것도 있는 것 같아, 여기.
맞아. 되게 행복해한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뭐야? 그냥 그건가? 이거? 차에 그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라이트잖아.
어?
라이트.
아, 라이트야?
조명이야, 조명.
아, 라이트 써있네.
응.
이것도 되나봐. 아무 말 안 해.
어? 고라파덕.
그렇다다 그래, 맞아.
어.
여기도 많아. 이거 뭐야? 귀여운데? 이거 파이리. 파이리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와, 장난 아니야, 여기.
저거는 작은 게 없나 보다. 되게 잘생겼어. 되게 조그만해.
마이 피카츄.
나는 그냥 이 피카츄가 제일 <laughs> 귀여운 것 같아.
이게 지금 피카츄가 다 다른 것 같아.
다 다르지? 손 모양이 다 다른 거야? 귀도 다르고?
표정도 다르고 다 달라.
표정이 다르다고.
봐봐.
눈동자가 진짜 여러 가지다.
표정이 다 달라. 아까 호텔 있는 데서 그쪽이었잖아. 자꾸 이태원 같다.
이게 원래 로프트 있고 프랑프랑 있고 했었잖아. 그지?
들어오겠다. 누들 카페.
파라다이스.
여기 그 펫 있는 애들 좋아하겠네.
기운 있을 때 한번 로케트가 여기로 옮겨졌네? 원래 여기 아니었잖아.
오랜만에 왔더니 매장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지금 가는 곳은 미야시타 파크라고 해가지고 새롭게 생긴 옥상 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어두운 데서도 잘 나오네. 저조도 테스트야.
시부야에 가시는 분들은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방송인 사유리 씨가 자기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도시락을 사서 여기서 먹는다 라면서 소개를 한 곳이기도 한데요.
도라에몽이다.
국내 없는 매장, 여러 매장도 있고 그리고 분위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꼭 가보세요. 저기 트럭 보이시나요? 방송인 사유리 씨가 저 푸드트럭에서 도시락을 사서 공원에서 먹는다고 했어요.
스타벅스 들어가?
응. 자리 괜찮을까?
커피가 마시고 싶어서 스타벅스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어찌나 많던지 포기하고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밤에 오면 더 예쁘긴 하겠다, 그지?
사람 뒤지게 많은데?
저쪽이 입구 자리 없지? 여기도 누가 지금 자리 맡아놓은 거야?
어, 그런 거 같은데? これ一つとチョコベリー。
アイスクリームで。
はい。
店内かお持ち帰りどうしますか？
거기서 먹을 거지? 어.
店内で。
그게 조금
お会計1980円です。
자,
お席真ん中どうぞ。
결국 아이스크림 매장에 들어왔는데요. 요게 국내에는 없다 그랬나? 곧 생긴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걸 잘 모르는데 맛을 보려고 들어왔어요. 운 좋게도 저희는 기다리지 않았는데 저희 앉자마자 대기줄이 생겼습니다.
수도 있잖아.
그냥 먹어봤어. 오.
맛이요? 솔직히 맛있었어요. 근데 되게 맛있지는 않고 그냥 맛있었어요.
난 딸기가 더 맛있다.
마을버스 같은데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이름도 하치코 버스입니다.
ますね。
아, はい.
まずお部屋のお掃除ご希望制です。明日お昼の12時までにドアの内側にある清掃カードを1枚外側に貼っていただきますようにお願いします。
はい.
こちらに今住んでる国の名前とお電話番号をお願いします。
3시부터 체크인이라서 들어왔습니다. 자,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꽂는데 어딨지?
없나 봐? 그냥 불을 켜.
꽂는 데가 없나?
여기 불을 켜.
방 컨디션 좀 보겠습니다. 당황스럽네. 침대. 여기 무슨 view냐?
몰라. 그런 게 어디?
그래도야. 오, 도로다.
도로야, 도로?
이거 city view야? <laughs> 침대. 침대도 그치, 깨끗해야지. 비즈니스 호텔인가 보다. 화장실? 끝이야. 뭐 없어. 야, 화장실도 장난 아니다. 이거 되게 옛날 호텔 개조한 건가 보다. 그지? 와, 진짜 좁다. 옛날 호텔 개조한 거야, 여기. 하긴 근데 여기 위치랑 그런 거 생각하면 그게 맞지. 지금 보이는 저게 불 같은데 저게 빔 프로젝터였습니다. 자, 워낙 좁아가지고 아, 여긴 TV도 없나 보다 했는데 알고 봤더니 요게 빔 프로젝터였네요.
방에서 조금 쉬다가 바로 나왔습니다. 호텔은 이따가 와서 쉬면 되니까. 야경도 너무 이쁘네요. 하지만 시부야는 나중에 천천히 보기로 하고 일단 저의 유학시절 추억이 있는 신주쿠로 향했습니다.